안녕하십니까, 쓰레기 줍는 남자 쓰줍남입니다. 아, 오늘도 오랜만에 쓰레기를 주러 왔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세이브더칠드런 국제 어린이 마라톤과 함께하는 쓰레기 줍기. 후! 근데 이 가족 단위로 되게 많이들 오셔가지고 막 지금 보세요. 이렇게 메달 수여식까지 하고 사 킬로미터를 걷는다 하더라고요. 근데 걷는 것만 해도 이게 다 기부가 된다는 그런 아주 뜻깊은 의미가 있더라고요. 아유, 고생 많으십니다. 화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대한민국 환경에 앞장서고 있는 쓰줍남 짱이에요.
우후! 쓰줍남과 함께하는 플로깅. 어, 어, 조심 여러분. 저희 그 쓰레기 줍는 남자라 해가지고 유튜브를 할 건데요.
쓰레기 줍는 남자와 함께하는 플로깅이라고 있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지금부터 저와 함께 쓰레기 주울 건데요. 좋은 일 함께 할 친구들 빨리 지금 부스로 오세요. 몸만 오시면 됩니다. 장비 저희가 다 드릴 거니까 유튜버 출연하고 싶다 빨리 오세요. 네, 갈 거예요 이제. 빨리 안 오면 못한다. 안녕. 자, 얘들아, come on come on. 그렇지. 야, 그래요 그래요. 쓰줍남과 함께하는 플로깅 참가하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뭐가 가장 재밌었어요?
쓰레기 줄게요.
어, 쓰레기 줍기 시작도 안 했는데 재밌다고? 저는 대한민국에서 쓰레기를 줍는 남자로 활동한 건 원조 일 호 유튜버 쓰줍남이라고 해요. 반가워요. 얘들아 소리 질러! 야! 예, 예, 지금 지구가 많이 아야하는 건 알죠? 어, 그래서 우리가 이런 작은 실천을 통해 가지고 지구를 지키는 걸 할 거예요. 지금 시간이 보자. 시간이 열한 시 삼십오 분이에요. 열두 시까지 여기서 모일 거야. 준비됐어요? 그러면 우리 여기 파이팅 한번 외치고, 자, 사진 촬영 한번 하자. 하나, 둘, 셋, 뿌이. 음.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좋아. 대한의 건아 화이팅. 봐봐, 저기 보이잖아, 이런 거. 어, 야, 그거 가, 빼뜨면 안 돼. 그래, 저 내 거다. 아, 이런 거 전단지. 전단지. 어떤 행사든 그래요. 행사장은 항상 쓰레기가 나올 수밖에 없거든. 근데 그걸 누가 무심코 버리느냐 안 버리냐 그 차이인데, 자, 아, 우리 용사들이 곳곳에 지금 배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아주 열정적으로 쓰레기를 줍고 있습니다. 공주님 안녕. 안녕. 어때요? 쓰레기 주니까 재밌어요?
네.
해보니까 어때요?
걔 앞으로 쓰레기를 버리지 말아야겠다 생각은 했죠? 음, 그럼 된 거야. 아, 자. 어, 너도 많이 주웠어? 오.
저 이만큼.
야, 뭐, 뭐, 뭐 나왔냐? 김밥 껍질.
달리는 것만으로도 전 세계 아동들에게 든든한
어, 폭주. 야, 뭐 많이 주웠네. 오, 니, 현재까지 니가 일 등이다. 아직 시간 남아있다. 빨리, 빨리, 빨리 움직여, 얘들아. 용사들 출발. 사랑이 오늘 해보니까 어땠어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예, 힘들지. 그러니까 우리가 애초에 이걸 방지해야 돼. 자, 일단 그래도 우리 사랑이 무게입니다. 사랑이 무게 삼 점 사. 와, 현재까지 일 등. 어, 현재까지 일 등. 기록이 오, 영 점 육, 이 등. 이 등, 이 등, 이 등 축하해요. 쓰레기 보면서 무슨 생각했어요? 쓰레기 버리지 말아야 되겠다. 어, 그러면 된 거야. 어, 고생했어요. 잘했어요. 음, 선물 받아가면 돼요. 아, 어쨌거나 저쨌거나 세이브 더 칠드런은 국제 어린이 마라톤에서 쓰레기 한번 주웠습니다. 확실히 사람이 많으니까 쓰레기가 많긴 많았고 우리 아이들 덕분에 어, 제가 좀 편했지만 아이들이 또 쓰레기를 줍고 또 여러 가지 많이 느낀 거 느끼셨죠? 예, 그래서 좀 뿌듯함을 가지고 가네요. 예, 지금까지 쓰줍남이었습니다.
달려가 내게 어디든 네가 있는 곳에 이제 그날이 온 것만 같아.